여러분, 우선 우리 김기현 대표 지금 바로 도착했는데 박수 한번 주시죠. 여러분 바쁜 시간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하루 종일 몇 번을 하다 보니까 목이 좀 많이 잠겼습니다만, 그래도 여러분 덕분에 제가 국회에 가 있고 이 자리에 서 있기 때문에 그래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이 중요한 시기에 오늘 갑자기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서 충분히 준비가 안 됐을 텐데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앞서 여러분이 말씀을 주신 것처럼 지금은 우리나라가 정말 어떻게 될지 너무 중요하고 너무 소중한 그런 시간들입니다. 그동안 말씀도 많이 들으셨고 또 판단도 하셨고 이제 남은 거는 내일 모레 사전투표가 내일 모레 우리 윤석열 후보가 바로 이 역전광장에 10시에 오신다고 하는 것 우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날 또 그 다음날 사전투표가 됩니다. 그리고 3월 9일 날 여러분이 기다리시던 우리 국정선택의 마지막 기회가 옵니다. 이 중요한 시기에 여러분께 다시 말씀을 드리면서 이 나라를 제대로 지키고 이 나라를 제대로 끌고 갈 우리 윤석열 후보한테 여러분이 전폭적인 지지를 주셔야 되겠다 하는 말씀을 다시 드립니다. 그런데 여러분께 오늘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 역사상 우리 아산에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충무공 이순신 비롯해서 맹사성, 또 여러분 잘 아시는 장영실, 또 홍가신 선생, 많은 분들이 계신데 오늘 여러분이 보도를 보셨겠습니다만 어떤 이재명 지지한다는 사람이 이재명이가 충무공 이순신 같다, 윤석열이가 원균이 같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그런 사람들한테 단 한 푸라도 줘도 되겠습니까? 여러분? 도대체 이 충무공이 뭐라고 했다고 이 충무공을 이재명이한테 비유를 합니까? 이게 말이나 되는 얘기예요? 제가 여기서 언급을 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어떻게 윤석열 후보가 원균이와 같다, 이 땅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냐 그 말씀이에요. 여러분 분노가 끓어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역사상 가장 훌륭한 우리 충무공 이순신에 대해서 이재명이가 당선이 되면 충무공 이순신처럼 일을 하게 해달라. 우리 윤석열 후보는 우리가 아는 원길이와 같은 사람이다. 여러분 이 사람들은 입만 열면 말만 하면 말도 안 되는 일을 도대체가 우리 지금까지 대선 후보 중에 이런 후보를 만난 적이 전혀 없습니다. 3월 9일 대선이 아니라 당장 이재명 후보가 사퇴해야 맞습니다, 여러분. 저도 공무원했지만 전과 사범은 공무원도 못합니다. 지금 우리 장날 많은 분들이 장애인 그러십니다만 이 대한민국의 경제 엉망입니다. 안보 엉망이고요. 사회 갈등 심하죠. 뭐 하나 지난 5년 동안 문재인 정부가 이 나라를 이렇게 망쳐놓고 또 집권을 하겠다고 여러분께 표를 달려고 하는데, 여러분 이 입만 열면 거짓말하는 이 사람들한테 단 한 표도 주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시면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윤석열 대통령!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표를 얻기 위해서 온갖 별의별 짓을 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사업체당 300만 원을 준다고 합니다. 이 300만 원 지난 총선 때 여러분 100만 원씩 주고 긴급재난금 주어서 재미를 많이 봤습니다. 이번에 다시 300만 원을 가지고 내 표를 하겠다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여러분의 소중한 양심을 300만 원과 바꾸겠습니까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이게 자기 개인 돈이에요? 빚내서 정부 돈 갖다가 표 찍어달라고 300만 원 나눠주겠다는 저런 엉터리 같은 국정 책임자가 아직도 이 나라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에서는 우리 소상공인이 어렵기 때문에 정말 주려면 제대로 줘라! 1,000만 원도 좋다! 돈을 제대로 빚을 내지 말고 만들어서 선거 끝나서라도 제대로 주고 우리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을 치유할 수 있는 그런 대책을 여러 번 제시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민주당에서는 이거를 야밤중에 날치기로 통과해서 이번 대선에서 기어이 이겨야 한다는 그런 일념으로 이렇게 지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받을 거 받으십시오. 찍을 때는 제대로, 누가 나라를 제대로 끌어갈 건지 판단해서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만이 나라를 구하고 우리 충무공 이순신 장군께서 구하신 이 나라가 이 역사와 이 나라의 발전을 이끌어갈 것이라고 저는 믿고 여러분께 다시 한번 당당히 말씀을 드립니다. 도대체 우리 충무공, 우리 윤석열 후보를 원길에 비하는 이 엉터리 같은 사람들이 나라를 집권하면 무슨 일을 저질지 저희는 정말 걱정이 태산 같습니다. 여러분, 이거를 막고 우리 안보와 우리 경제, 우리 사회문화, 그리고 우리 자신과 우리 자식들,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는 반드시 윤석열 후보만이 그 답을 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번에 아신 것처럼 민주당의 핵심 인사가 이재명이는 썩은 사과다. 우리 아산에 사과 많이 나잖아요. 윤석열은 좀 덜 익은 사과다. 여러분, 시장에 가서 썩은 사과 사시겠어요? 썩은 사과 잘못 먹으면 내 몸이 독이 되고 내가 죽어. 조금 덜 익었지만 우리 윤석열 후보를 선택을 해서 제대로 된 사과, 이게 우리 국정을 맡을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께서 이미 판단하고 이미 많은 정보를 들었기 때문에 이번 대선에서의 선택에 대해서는 더 이상의 흔들림이나 망설임이 없이 오직 기호 2번 윤석열 후보가 우리 지역을 살리고 우리나라를 살리게 된다는 분명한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충청의 아들 우리 윤보선 대통령께서 우리 아산 출신이지만 그때는 내각자의 대통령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하고자 하는 일을 제대로 못했습니다. 이제 우리 돌아가신 작고하신 제피서부터 여러분의 우리 충청 대망론을 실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습니다. 지난 5년 동안 우리 충청에 문재인 정부가 약속한 거 하나도 된 게 없습니다. 20개 중에 하나도 된 게 없어요. 지난 5년 동안 충남에서 장관 하나 제대로 한 사람이 없어요. 이렇게 충청을 후회하고 홀대하고 그래도 또 기호 1번을 찍을 수 있다면 이제 충청의 아들 윤석열 후보가 충청 대망론을 확실히 실현시켜서 우리 충청을 다시 한번 빛내고 우리 충청이 나라의 중심이었던 것처럼 다시 한번 미래의 중심으로 도약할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께서 만드셔야 됩니다. 오늘 아침 정말 이 말도 안 되는 아까 말씀드린 어떻게 이재명이가 이충무공하고 비유가 됩니까? 이런 얘기 저는 너무 분노가 이끌어서 정말 엄청난 충격과 어떻게 나라를 이끌어간 사람이 이런 생각을 하는가 그랬는데 여러분 정말 이제 내일 모레 클피의 사전투표와 3월 9일 본투표에서 여러분이 생각한 대로 여러분이 결심한 대로 기호 2번을 우리 국정의 책임자로 선택해 주십사. 그것이 이 충무공의 명예를 살리고 아산의 명예를 살리고 우리 자랑스러운 충절의 고장의 명예와 자부심을 살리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우리 방금 전에 도착한 우리 김기현 대표께서 또 좋은 말씀을 주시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거듭 거듭 여러분뿐 아니라 여러분 주변의 젊은이들한테 다시 한번 말씀을 좀 해주십시오. 나라를 위해서, 우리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이번에는 이 잘못된 문재인 정부와 이재명 후보를 함께 심판하고 교체해서 새로운 나라, 새 본단에 맞는 그런 지도자를 우리가 뽑아야 된다는 말씀을 간곡히 간곡히 드리면서 저의 인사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